요리 초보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김밥 자르는 거 왜 이렇게 <laughs> 어려워요? 아, 김밥을 자르면 자꾸 터지거든요? 빵칼 한번 사용해보세요. 엄청 잘 잘려요. 스테이크 김밥을 한번 싸볼게요. 원래 사용하던 칼로 한번 썰어볼게요. 김밥에 김이 이렇게 우글우글하면서 짓이겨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벌써. 이제 아, 이게 칼이 안으로 들어갔는데도 잘 안 되는 거잖아요. 머써 빵칼로 한번 썰어볼게요. 그러면 아까 했던 그 자리에 그대로 하면 빵칼은 톱니처럼 되어 있어서 이렇게 잘 썰립니다. 터지지도 않아요. 터질 것 같은데 터지지가 않아요. 단면도 완전 예쁘죠? 이 빵칼이 하나 있으면 주방에서 요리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부분도 적기 때문에 저는 진짜 하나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저한테는 이 김밥이 안 터지고 이렇게 잘린다는 게 진짜 엄청 신세계더라고요. 요리를 저처럼 한 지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장비가 좋으면 요리가 조금 더 쉽고 편하더라고요. 김밥 썰기가 잘 안 되시는 분, 빵칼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말이 썰 때 으스러지거나 아니면 짓이겨지는 경험 한 적 있으신가요? 저는 계란말이가 그렇게 잘 안 썰리더라고요. 그 칼로 썰면 안 썰리는 게 없어요. 계란말이 한번 말아서 그 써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짠! 그래도 오늘은 좀 잘한 편이에요. 제가 원래 사용하던 식칼이에요. 이 식칼도 나쁜 건 아니거든요. 되게 좋은데 이제 계란말이를 자를 때 짓이겨지면서 이렇게 칼에 계란말이가 묻어난단 말이에요. 이게 단면이 예쁘지가 않아요. 일반 칼로 썰면 치즈만 쭉 터져 나오고 잘 안 되는데 빵칼로 썰면 단면이 하나도 부스러짐 없이 예쁘게 썰려요. 요게 일반 칼로 썬 거고 이게 이 머써라는 빵칼로 썬 거예요. 식칼이 이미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이 빵칼을 굳이 구매해야 될까 해서 되게 망설이다가 구매한 제품인데요. 이게 정말 정말 유용하더라고요. 빵칼이 장점이 진짜 많은데 약간 단점이 있다면 이 칼이 되게 커요. 길이가 손잡이까지 삼십칠 센티미터거든요. 조금 무서울 정도의 이 크기를 제외하면 단점이 없는 그런 진짜 좋은 칼이에요. 이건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요리하다가 갑자기 한겨울에 배즙이 필요하다던가 급하게 생강이 소량 필요한 경우 있지 않으셨나요? 그래서 제가 냉장고에 차곡차곡 손질해서 넣어두면 좋은 식재료 정리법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요리할 때 배즙을 자주 사용하는 편인데요. 배는 가을에 나잖아요. 저렴한 배를 한 박스 구매해서 배를 잘라서 즙을 짜둡니다.
육백 밀리리터 정도 나왔을 것 같아요. 배즙을 짠 걸 평소에 사용하는 용도에 맞게 계량을 해서 냉동실에 넣어두면 정말 편해요. 불고기를 하거나 또 우엉 소고기 말이를 할 때는 주로 배즙을 반 컵 정도 사용합니다. 갈비찜을 할 때는 갈비의 양에 따라 반 컵에서 한 컵 정도 넣는데요. 그럼 반 컵씩 계량을 해서 얼려두면 한 컵이 필요할 때는 두 개를 사용하면 되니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맛있는 불고기와 갈비를 먹을 수 있어요. 요게 지금 보시 반 컵 분량이 얼려진 거예요. 요 통에 담아두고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배즙은 컵 단위의 대용량도 좋지만 스푼 단위로 이렇게 얼려두면 깍두기를 무 한 개 정도의 양만으로 담가 먹을 때 요긴하게 쓰입니다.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생강 큐브와 배 큐브를 하나씩 꺼내서 따뜻하게 먹기도 좋아요. 그리고 요 다이소에서 산 얼음틀인데요. 이게 딱 일 테이블 스푼씩 한 큐브가 만들어지거든요. 제가 생강 큐브 만들 때는 보통 얼음틀에서 빼서 다른 곳에 담아두기도 하는데요. 배즙은 그냥 뚜껑 있는 얼음틀을 사서 이대로 보관하는 편이에요. 배즙이 들어간 소고기 요리와 들어가지 않은 소고기 요리의 맛은 차이가 크니까 맛의 한 끗 차이를 위해서 배즙 큐브를 얼려두는 편입니다. 다이소께 밀폐가 되진 않지만 그래도 뚜껑 있는 거랑 없는 건 차이가 크더라고요. 냉동 보관해줍니다. 뚜껑이 조금 딱 밀폐가 됐으면 좋겠는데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게 엄청 밀폐가 되진 않아요. 마늘은 다들 쟁여두지 않는 분이 없으시죠? 저는 양가에서 이렇게 마늘 갈아 놓은 걸 받아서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주시면 주시는 대로 그냥 이 받은 통 그대로 냉동 보관을 해두고 한 통씩 냉장실로 옮겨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생마늘을 바로 으깨서 먹으면 요리의 풍미가 좋아져서 항상 이렇게 냉장실 안에는 다진 거랑 이렇게 깐 마늘을 준비해두고 있어요. 나머지 사용할 소량을 제외한 거는 항상 냉동실에 이렇게 보관을 해두고요. 작은 통에 소분을 해서 주시니까 그때그때 조금씩 사용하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부모님께서 주신 마늘을 다 사용하고 나면 얼음틀에 일 테이블 스푼씩 보관을 하는 편이에요. 한 칸이 일 테이블 스푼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관을 해두면 뭐 더덕구이 할 때나 뭐 소용량 김치를 담글 때나 모든 요리의 대부분 마늘은 일 테이블 용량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저는 계량을 안 해도 돼서 편하더라고요. 파스타를 할 때는 다져서 냉동해두거나 냉장해둔 마늘을 사용하기가 좀 어렵고, 특히 파스타를 할 때는 이 갈릭 프레스로 바로 생마늘을 으깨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우리 구독자님들 다들 이 갈릭 프레스 득템하셨나요? 제가 핫딜일 때마다 커뮤니티에 글을 쓰거나 또 영상에 링크를 다는 편인데요. 이거 굉장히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 카페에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거 득템하셨다면 지금도 잘 쓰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이게 세척이 굉장히 편하고 약간 묵직해서 마늘이 잘 으깨지거든요. 파스타 할 때 풍미를 주기에는 진짜 이것만한 게 없더라고요. 마늘은 이렇게 사용하는 용도에 따라 세 가지로 나눠서 보관을 해두고 있어요. 생강을 제철에 저렴하게 구매해서 평소에 필요한 대로 정리를 해두면 요리할 때 정말 요긴하게 쓰여요. 저는 생강즙을 착즙해서 일 테이블스푼 용량으로 얼려뒀다가 따뜻한 차가 필요하거나 아니면 돼지고기 요리를 할 때 한 큐브씩 넣곤 해요. 생강즙을 착즙하고 남은 전분은 절대 버리지 않고 이렇게 말려뒀다가 제육볶음이나 해물볶음 할 때 한 스푼씩 넣어줍니다. 또 생강을 편 썰어서 이렇게 생강술도 만들어 두고 있어요. 요건 백화수복인데 편으로 썬 생강을 넣으면 생강술이 돼요. 이 생강술이 들어가는 요리가 엄청 많잖아요. 어, 그래서 저는 요거는 꼭 일 년 내내 떨어지지 않게 만들어 놓고 사용하고 있어요. 생강은 일 테이블스푼이랑 일 티스푼 용량을 다르게 해서 담아뒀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편썬 생강이 있어요. 편으로 썬 생강은 얼려놨다가 장어구이를 해먹을 때 비린내를 잡는 용도로 주로 사용을 많이 해요. 그리고 요 채 썬 생강은 벌써 한 칸 먹었는데요. 요건 유산슬 먹을 때, 유산슬 해먹을 때 딱 요 정도 용량이 필요하거든요. 요리하는 용도에 맞게 즙 낸 것도 해두고 다진 것도 해두고 편도 해두고 채 썬 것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요리하기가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모든 요리를 할 때마다 생강을 사서 요리를 하면 남는 생강이 항상 버려지더라고요. 제철에 신선한 핵생강을 저렴하게 사서 필요에 따라 다양하게 소분해두면 가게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냉동실에 생강을 보관해두는 거 추천해드려요. 저는 냉장고 내부 정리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특히 뭔가 음식 냄새가 냉장고 안에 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냄새 관리에 굉장히 신경을 쓰는 편인데요. 그리고 고추장, 된장, 그리고 김치 냄새가 냉장고 냄새의 주된 원인이더라고요. 저는 신혼 초부터 고추장이랑 된장은 엄마한테 받아서 먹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엄마가 이렇게 고추장을 통을 담아주셨어요. 요 르파르페 용기로 옮겨요. 이 유리병의 장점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밀폐가 엄청 잘 돼서 냄새가 새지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열탕 소독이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또 약간 예쁘기도 하고요. 또 된장이나 고추장은 오래오래 먹는 음식이잖아요. 오늘 하루 만에 이거 한 병 다 먹고 뭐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열탕 소독을 할 수 있는 용기가 꼭 필요해요. 엄마 아빠가 힘들게 만들어 주셨는데 열탕 소독이 안 돼서 잡균이 번식해서 보관이 제대로 되지 않게 되면 이걸 버려야 되잖아요. 너무너무 아깝기 때문에 항상 깨끗하게 열탕 소독을 해서 잡균을 먼저 없애고 그 고추장이랑 된장을 담아줍니다. 냉장고 안에 냄새도 절대 나지 않고요. 이 르파르페 용기가 각지지 않은 둥근 용기라서 이 벽을 실리콘 주걱으로 싹 긁어서 알뜰하게 먹을 수 있어요. 이 된장은 제가 이번에 받은 건데요. 씌워놨냐면 이 병이 르파르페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긴 병인데도 밀폐가 잘 되지 않더라고요. 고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이 병에 든 걸 이쪽으로 옮겨줄게요. 이 르파르페 병이 좋은 이유는 이 병은 이렇게 굴곡이 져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굴곡이 없이 이게 일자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패츌라 같은 걸로 벽면을 긁어줄 때도 어, 이거는 이렇게 옆을 긁으면 샥 긁히는데 얘는 지금 잘 되지 않아서 다른 도구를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최대한 공기가 많이 들어가지 않게끔 눌러주는 게 필요하더라고요. 밀폐용기를 살 때도 처음부터 괜찮은 걸 잘 골라서 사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예전부터 많이 추천드리는 이 르파르페 밀폐용기로 고추장 된장통으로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꽉 닫아두면 냉장고 안에서도 완전 냄새를 잘 잡아줘서 전혀 문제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바질 좋아하시는 분 계신가요? 저는 바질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바질 페스토를 엄청 많이 만들어서 냉동실에 일 년치를 거의 쟁여놔요. 이건 엄청 많이 먹고 나눠주고도 남아서 냉동실에 보관해둔 것들인데요. 다이소에서 파는 유리 공병에 넣기도 하고 웩 미니 백육십 밀리리터 사이즈에 넣어두기도 했어요. 사실 웩에다가 담아두면 제일 좋은 점이 이런 굴곡 있잖아요. 이런 굴곡이 이런 소스 같은 종류는 떠내면은 여기 주변에 많이 남아있거든요. 떠내기도 어렵고. 근데 일자로 되어 있어서 이게 굉장히 편해요. 유리병이 개수가 많지 않아서 이렇게 일단 담아뒀고, 바질을 페스토로 만들어서 보관하기도 하지만 저는 fresh 바질을 데쳐서 얼음틀에 하나씩 뭉쳐서 이렇게 넣어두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파스타에 하나씩 넣으면 진짜 향이 엄청 풍부해지고 되게 활용도가 좋아요. 바질은 나는 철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 철에 제철에 맞는 채소들을 사다가 다양한 방법으로 저는 냉동을 해두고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요리하기를 아무리 좋아해도 밥하기 싫은 날도 있거든요. 일상에서 손쉽게 살림할 수 있는 치트키 밥상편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요, 콩 삶아두기예요. 콩을 푹 삶아서 냉동을 해두는 거예요. 호랑이 콩은 물러서 그냥 불리지 않아도 먹을 수 있지만 검은 콩이나 다른 잡곡들은 불려야 하잖아요. 급하고 바쁘면 쌀밥만 하게 되더라고요. 미리 불려두려고 해도 요즘같이 날씨가 더워지면 쉴까봐 냉장고에 넣어서 불려야 하는데 그럼 시간도 더 오래 걸리고 귀찮기도 하고 자꾸 그냥 오늘은 쌀밥 먹지 뭐 이렇게 되더라고요. 쌀을 씻고 콩을 넣어서 밥을 안 치면 콩밥이 언제나 쉽고 편하고 빠르게 준비가 돼요. 저는 그래서 냉동실에 삶은 콩을 잔뜩 넣어뒀어요. 양념장 만들어 두는 건 저는 양념장을 여러 가지 만들어 두는데요. 첫 번째로는 요즘 같은 여름철엔 비빔국수 양념을 넉넉하게 만들어서 냉장고에 두면 귀찮을 때, 입맛 없을 때 상추만 살짝 씻어서 넣어주면 언제든지 한 끼 뚝딱이잖아요. 제 비빔국수 양념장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배즙 삼 테이블, 식초 팔 테이블, 설탕 삼 테이블, 총 이 테이블. 여기에 사과를 하나 넣어줄게요. 고추장을 한 컵 넣어줍니다. 테이블.
닭갈비 양념을 넉넉하게 만들어서 소분을 해놔요. 뼈가 있는 닭은 냉동실에 다녀오면 익히기가 힘드니까 저는 닭다리살을 밀키트처럼 냉동실에 쟁여둡니다. 냉동실에서 꺼내서 조리를 해도 금방 익어요. 닭다리살 냉동해둔 거 하나 꺼내고 집에 있는 아무 야채 넣어서 양념 넣어서 볶아주면 정말 맛있어요. 토마토 소스를 만들어서 냉동을 해두면 남편이 오늘 좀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할 때 간편하게 한 끼 밥상을 뚝딱 차릴 수 있어요. 파스타는 당연히 가능하고요. 소고기 버터에 볶다가 만들어둔 토마토 소스를 넣으면 간단한 소고기 토마토 스튜입니다. 냉동실에 또 쟁여둔 미트볼이나 함박스테이크에 소스를 올려서 먹어도 완전 든든한 한 끼 식사예요. 간편하게 준비할 수 있지만 남편의 만족도는 높은 그런 밥상을 금방 차릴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제가 냉동실에 쟁여두기 좋아하는 거는 전 육수를 잔뜩 내서 냉동실에 얼려둬요. 육수가 있으면 수제비, 떡만둣국, 그냥 떡국, 잔치국수 같은 한 그릇 요리도 완전 라면만큼 간단하게 할 수 있죠. 또 집에서 끓이는 된장찌개랑 황태국의 퀄리티가 완전 달라져서 다양한 재료를 넣고 육수를 푹 끓여두는 편이에요.
간단하게 다시마랑 멸치, 버섯을 넣어서 간단한 가루 육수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바이타믹스 드라이 컨테이너에 다시마를 먼저 완전 갈아주고요. 좀 덜 갈린 건 이따 멸치랑 한 번 더 갈아줄 거예요. 멸치는 비린내가 날 수 있으니까 내장이랑 머리를 제거하고 전자레인지에 십 초씩 끊어서 살짝 돌려줬어요.
그리고 바이타믹스로 윙 갈아줍니다. 그럼 이렇게 보드라운 가루가 되었어요. 이 갈아둔 다시마랑 멸치, 버섯 가루를 쓸 만큼만 냉장고에 담아서 넣어두고 나머지는 냉동실에 만들어서 넣어두면 완전 이번 여름은 든든할 것 같아요. 육수를 만들었으니까 수제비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 수제비가 사실 되게 간단한 요리인데 저는 육수 내는 게 너무 번거롭더라고요. 감자 두 개 썰어주고 엄마 아빠가 이번에 텃밭에서 호박을 기르셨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호박이 두 개 열렸다면서 주셨는데 이 호박도 조금 썰어서 넣어주려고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산아래 우리밀 밀가루가 우리밀인데 강력분, 중력분, 박력분으로 나누어서 판매 중이라서 되게 사용하기가 편한 것 같아요. 외국산이 뭔가 첨가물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밀가루에. 그래서 저는 요즘 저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을 부어주고 만들어준 육수가루를 두 스푼 정도 넣어줬어요. 그리고 감자랑 애호박 넣고 수제비 반죽 조금만 넣어주면 간단한 아침 완성입니다. 이 육수 가루는 편한 점은 있지만 위에 거품이 많이 올라와서 꼭 걷어줘야 약간 맑은 국을 볼 수가 있어요. 남편이 수제비를 엄청 좋아해서 아침으로 한 그릇 해줬습니다. 미역국을 해주려고 하는데요. 사실 미역국은 고기를 볶거나 뭔가 참치를 넣거나 해줘야 되는데 사실 육수를 제대로 내서 해주면 다른 걸 아무것도 넣지 않아도 미역국이 굉장히 맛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미역국 끓일 때 육수 가루를 조금 넣어주고 새알심도 만들어서 넣어줬어요. 새알심은 쌀 한 컵, 찹쌀 한 컵 이렇게 해서 마른 불림으로 불려줬고요. 그리고 불려준 찹쌀가루랑 쌀가루를 바이타믹스 드라이 컨테이너에 넣고 소금 살짝 넣고 습식 쌀가루를 만들어줬습니다. 굉장히 금방 되고 뭉쳐서 떡지거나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고운 쌀가루가 완성되었습니다. 이거는 습식 쌀가루라서 꼭 냉동실에 보관을 하셔야 돼요. 냉동실에 저는 한 번에 만들어서 보관을 해두니까 새알심이 들어가는 요리, 뭐 팥죽이나 미역국 아니면 황태국 이런 데 넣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종종 갈아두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냉장고에 보관하면 저는 쉬더라고요. 그래서 꼭 냉동 보관을 해주셔야 돼요.
바이타믹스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저처럼 드라이 컨테이너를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laughs> 저의 마지막 치트키, 꼬막 비빔밥이에요. 꼬막을 항상 마켓컬리에서 구매를 했었는데 그게 딱 저희 부부가 한 끼 먹기 좋은 양이거든요. 그게 백오십 그램인데 이번에 이마트에 갔더니 냉장 꼬막을 팔길래 구매를 해왔어요. 이게 삼백 그램이라서 이걸 나누어서 냉동을 해뒀다가 필요할 때 꺼내서 비벼주면 완전 끝이에요. 남편이 꼬막 비빔밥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부추 넣고 참기름 넣고 꼬막 백오십 그램 양념된 거 넣어서 비벼주면 왠지 신경 쓴 밥상 같잖아요. 사실 오 분 컷인데. 이 저의 비밀을 이 영상을 보면 남편이 알게 되겠네요. 구독자님들의 살림이 더 편해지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